이거 가자. 재섭이 형이네? 아, 아, 캠 꽂은 거예요?
응.
어, 좋아.
적당한 거의 거리로 충분히.
뭔 소리야?
너무 처박힌다, 처박혀. 딱 끌고 가야 돼.
어.
아, 형, 먼저. 불안해, 불안해. 아, 불안해, 불안해, 불안해.
가.
자, 보고.
가라고 찍게.
아, 불안한데? 개 불안한데?
엉덩이 좀 뒤로 빼. 뒷바퀴 쪽으로. 앞으로 더 꼬꾸라져. 엉덩이 뒤로 빼라고. 웨이트 백 몰라? 안 가?
아, 경사 별로 안 되네, 씨. <laughs>
지금 물 때문에 그렇죠, 저기.
영호는 글렀어. 브레이크가, 앞브레이크가 안 들어서.
진짜?
<laughs> 어, 어제 해먹었대.
앞브레이크 안 들어?
쪼이다가.
여기가 수원지. 야, 겁나다, 겁나기네. 그지?
김대현 빨리 내려와!
야, 쟤는 안 돼. 아, 저 영호는 앞브레이크 안 잡힌대. 나도 아까 밀렸어.
에이, 영호 자전거 고치러 갈 때도 많네.
어?
택도 고쳐야 되지.
나 저 밀리더라.
영호가 내 거 줘야겠다.
좋네, 브레이크.
동그랗다.
김대야, 저기.
저 위에.
저기 너 누군 거 봐. 저, 저기 와, 임마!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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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왜 그러냐, 저거. 야, 씨, 야, 야. 저 뒤집어 죽을라고. 너 왜 그러냐? 아, 나, 씨.
길이 평평하길래 오케이 한번 싸보자 했는데 점점 왼쪽으로 가.
아, 나 미치겠다, 나.
진짜 내리, 내리막 다운할 때는 엉덩이 들어줘야 돼.
야, 죽어, 임마.
그냥 일로 내려오지 그냥.
뒤집어져.
이리로. 야, 옆으로 넘어질 뻔했어, 옆으로.
<laughs>
우와, 개재밌어.
아,
나 다리 신나네. 어,
야, 야, 막 밀린다. 천천히 가.
아까 올라온 길인가, 여기? 몰라? 긴 것 같기도 하고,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아닌 것 같은데? 아니, 맞나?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아니, 이렇게 안 넘었던 것 같은데? 여기 차 다니는 길이네.
어, 아까 올라왔던 길이네.
제일 셌네.
이제 다리 엉뚱으로 덩클 왼쪽까지 왼쪽으로 왼쪽.
여기도 그렇고.
아, 손목이 더 아프다. 손목이 더 아파.
야, 저기 누구요? 영호 때문에 걱정이다. 영호가 그 밀리더라, 밀리기는. 야, 한 바퀴 돌아서 밥 먹으러 하자, 이제. 논소로 하자.
이게 바퀴에 진흙이 끼니까 미끄럽네.
미끄럽지. 야, 재섭이 바퀴가 좋은 거야. 이게 다 밀려, 지금. 이거는. 끼니까. 늦게 그, 나은 게야. 내가 막, 막 밀리더라, 야.
이, 나는 촘촘해갖고 다 꼈어 벌써. 민, 민문이 됐어, 민문이.
그러니까. 그러니까 밀리는 거야. 바퀴가 막 틀리잖아. 틀린다고. 자전거가 좋으니까 뭐, 재섭이 날라다니네.
으악!
영호 타고 온다 그래도, 야.
아니, 앞바퀴가 아예 안 드는 건 아니더만 보니까.
아, 들긴 드는데. 이거 완전히, 씨. 내려갈 때 존내 빨리 와요, 씨. 야, 아유.
아씨, 아 손목 아파.
잠깐만, 다리 지날 것 같아.
야, 엑스티로 해.
야, 이거 패드랑 브레이크 다 바꾸는데 얼마 들어요?
엑스티로 해.
와, 앞으로 안 들어.
아, 야. 손가락도 one finger로 딱. 브레이크 세팅 해갖구만.
브레이크 바꿔야 됐다고?
브레이크 세팅 해야겠어.
패킹이 뭐야?
세팅.
아, 세팅. 어, 살짝, 살짝 나도 소리 나는데?
원래 그렇다. 난 핑거.
자, go go.
진짜 다리 두번 나가는데?
이거 찍었나?
오.